선크림을 고르기 전에 몇 가지 저만의 기준을 세웠어요. 기름지지 않고 촉촉한 제형이면 좋겠다. 백탁은 최소한으로 로션 같은 제형이면 더 좋다. 후시다인 더마 트러블 징크 카밍 선크림. 무기자차 특유의 그런 뻑뻑함 절대 없고 사용 후에 건조함이 없어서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후시다인만의 독자 트러블 케어 성분인 후시덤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 중에서도 zinc oxide를 단일 처방해서 피부 자극이 적은 그런 선크림이에요. 민감성 피부도 사용 가능한 더마 트러블 선크림으로 요즘 정착하고 있어요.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 짜셔서 3번 정도 걸쳐서 발라준다 라는 느낌으로 톡톡톡 두들겨서 발라주셔야 돼요. 문지르면서 바르면 안 되는 이유가 선 케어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치죠? 스킨케어를 해주기 때문에 그게 다 밀려버려요. 그래서 화장도 뜨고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선크림이나 이런 걸 바르면 유분기가 너무 많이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은 종이 재질의 기름 종이를 사용해서 기름기를 좀 흡수시켜주시면 수분감은 남아있고 유분감은 사라질 거예요.